자, 오늘 제가 뭘 할 거냐면요. 제가 어제 LCK를 보니까 사이온이 참 좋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집에서 혼자 자랭해서 사이온 했거든요. Quadra kill 뭐예요? 아, 이거를 방송에서 했었어야 되는데. 근데 오늘은 그래서 솔랭을 달립니다. 펜타 보여달라고? 알았어, 좀만 기다려봐. 오, 이런 게 어딨어. 이 나쁜 놈아. 우와, 야, 에반데 진짜? 와, 오니? 하, 하, 하. 오케이, 나이스! 이러면 나쁘지 않아. 아, 내가 연습한 사이온은 이게 아닌데. 이상하네. 아니, 근데 이게 저 친구가 치사하게 저 말을 들고 와서 그래. 자랭이랑 솔랭은 다른 건가?
혹시 전판 때 미션 보셨나요?
오잉? 전판 미션 있었나? 아, 사이온 궁 이름 맞추기였어? 사이온 궁 이름은요. 아, 사이온 궁 이름. 궁 이름은, 아, 뭐지? 로켓 발사 뿌슈? 아니야. <laughs> 그거지. 멈출 수 없는 맹공 아니야?
딩동댕 정답!
똑똑하죠?
이온 음료가 조금요.
하하하하하. 이게 LCK 보다 보면은 그 해설해주시는 분들이 다 뭐 QWER을 말 안 하고 스킬 이름으로 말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런 건 알지.
렝가 궁 이름 맞추면 5,000원.
렌가 궁 이름? 알지. 오늘 밤 사냥을 떠난다. <laughs> 어? 아, 트린이네.
안녕하세요.
안녕, 너 전설 스킨이구나.
심지어 오늘 밤 사냥을 나선다인데 이것도 틀림.
아, 그래? 나선다나 나간다나. 에이, 오늘 밤 사냥을 나간다. <laughs> 아, 빠샤. 어이야. 아이야. 아이야. 오? 님 치명타의 신이 들으셨군요. 얘 분노가 차 있으면은 그만큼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가지고 운 좋으면 저렇게 치명타가 빵빵 떠가지고 교전 이기기가 쉽습니다. 그렇지만 운빨이라는 점. 아, 빠샤. 아, 에바. 아, 잡았지롱. 헤헤헤. 나는 CS도 먹을 거지롱. 헤헤헤. 바보트린. 헤헤헤. 예, 점화 점멸 다 썼거든요. 이건 뭐다? 탑갱 각이다. 오, 이거를 피해? 잠깐만, 이거 너무 죽음의 대결인데? 아파. <laughs> 아, 저거 트린 상대로 좀 힘드네. 덤불조끼 좀 사옵시다. 쟤 아마 근데 이제 다이브를 시도를 할 수도 있어. 궁이 생겨가지고 뒤로 넘어가다니. 치사한 녀석. 심지어 철거까지 들고 와? 치사한 녀석. 심지어 overfarming을 해? 치사한 녀석. 오, 두 칸을 뜯고 가? 치사한 녀석. 마이까지 와? 치사한 녀석. 정말 치사하군. 치사한 행동을 몇 개나 하는 거냐 임마. 좋았어. CS 차이 10개밖에 차이 안 나요 라고 말하는 순간 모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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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와드인가? 오, 저 궁 빠짐. 근데 방금 같은 상황에서 궁 맞추기 힘들걸? 아닌가? 니달리가 와줬네. 창 맞추시죠? 아니, 창도 못 맞춰! 얘 궁 썼다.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먹어도 돼, 먹어도 돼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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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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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케이, 나이스. 아, 또 mana가 없어? 뭐야, 사이온 mana 쓰는 챔피언 지금 알았네. 오, 큰일났다, 큰일났다, 큰일났다. 야, 니달리 왜 도망가냐? 아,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빠시자, nice! CS 먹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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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냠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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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아이고, 한 개 못 먹었어. 궁쿨이 생각보다, 와, 생각보다가 아니고 개기네. 140초였어? 어쩐지 궁이 안 돌더라. 아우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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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씨. 너 궁 있어? 아이씨, 아우씨. 왜 이렇게 까불어? 너 궁 있어? 궁 있냐? 궁 없을 것 같은데 지금? 하. 오, 얘 싸우는 게 궁 있다, 궁 있다, 궁 있다, 궁 있다, 궁 있다. 궁 있는 것 같은데? 괜히 덤비는 게 아닌 것 같은데? 아까까진 없었을 수도 있는데 이제는 진짜 생겼음. 오케이, 띄우고. 아우, 그치마, 잡지, 그치마, 그치마, 잡지, 잡지, 잡지. 한 대만 맞아줘! 빠샤! 하하하하. CS 먹어야지. 냠냠, 냠냠. 아이고, 까비. 저마드네 상대로 이 정도면 아주 그냥 이겼지. 아, 오케이. 너 쓰기 전에 미리 썼다. 오, 야, 이거 약간, 야, 너 궁 없잖아, 임마. 왜 이렇게 까부니? 하! 너 궁 없잖아. 궁 없잖아. 아, 까비. 아, 이거 마이가 왔구나. 어쩐지 깝치더라. 아씨. 아우, 아빠. 오케이, 나이스. 살았음. 어우, 치사한 놈. 아주 단단. 오케이. top에 마이 갔으니까 당연히 용 먹어줘야죠. 이 징크스 뭐야. 상대 징크스였어. 너 궁 있냐? 너 궁 있어 없어? 빨리 말해. 까불면 있는 건가? 어? 얘 까부는 거 보니까 있는 거 같기도 하고. 하! 오, 근데 상당히 센데요? 맞딜이 괜찮습니다. 궁 있을 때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 빠샤. 너 궁 있니?
안 돼! 죽고 싶지 않아.
너무 잘해. <laughs> 뭔 코어도 안 떴는데 탱 왜 저럼. <laughs> 꼬우면 님도 사이온 하셈. 근데 이제 아마 트린이 궁이 있어가지고 아까보다 조금 더 용감할 거임. 아, 라인 딱 도착한 거 봐. 아이, 뭐하냐 너. 가 임마. 이거 밀라고? 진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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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laughs> 와, 나이스! 그래. 넌 포탑 밀어. 난 밀게. 오, 야, 이거 어떡해! 야, 이거는. 이거 먹어야지. 오, 먹었고. 야, 이거 내가 먹을게. 걱정 마. 내가 먹었어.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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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이야. 아이야. 야, 나 좀 아픈데 이제 그만 때리면 안 될까? 아이야. 어, 궁 썼네? 어, 치사해. 한 대만. 오, 그치만 나는? 야, 고문장관맨 출동! 빠샤. <laughs> 맛있당. 집에 가야지. 가갑 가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마이, 트린, 징크스 있기 때문에 가갑 올리고 가고일 올리면 될 것 같음. 지금. 오케이, 풀 뺐어. 하! 따라라라라라라라라 펀치! 하이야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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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<laughs> 좋았어. 전령이여, 나의 부름에 응답하여라. 하이 고슈진 삼아 빨리 나와 임마. 아이 아파. 전령아 널 위해 막고 있어. 아, 빠샤. 오케이, 두 칸 밀었고. 어, 트린 뭐야? <laughs> 뭐야 트린, 이제 카시한테도 지는 거야? 어? 내가 왔는데. 오, 오케이, 풀 뺐고. 좀 써볼까? 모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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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이씨. <laughs> 꽉으로 살려줬더니. 빠, 빠. 뭐요, 뭐요, 뭐요. 뭐요, 뭐요, 뭐요. 뭐요. 내려봐. 하나도 안 아픔. 나 궁이 없어. 아이야. 하. 아. 빠샤. 이거 끊었음. 나이스. 쉴드. 빠샤. 나이스. 빠샤. 빠샤. 일로 오셈, 일로 오셈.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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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생김, 궁 생김. 밥, 핫. 잠깐만. 아, 아. 범블비 출동! 오잉? 여기 어디요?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아까비 풀 뺐고. 내가 맞아줌, 내가 맞아줌. 내가 맞아줌. 빠샤, 빠샤. 어? 빠샤. 어라라? 어라라? 어라예? 고무장갑맨 출동! 빠빠빠빠빠. 빡. <laughs> 제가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야, 허, 빠샤. 아, 아, 오케이, 나이스. 아, 공 맞추기 왜 이렇게 힘드냐. 이거 먹자고? 그래, 내가 맞아줄게. 오, 빠샤. 하. <laughs> <laughs> 마샤. 빵. 빵. 춤춰 춤. <laughs> 재밌다. 나이스. 아, 이래야지. 아, 재밌다. 이것이 솔랭의 참맛? 이것이 솔랭의 참맛? 이거야 이거. 얘들아, 내가 어제 보여주려고 했던 사이온이 바로 이거였어. 박나나 TV. 와, 딜량도 보셨죠? 받은 피해량. 어? 생각보다 얼마 안 되는데? 그만큼 단단하셨다는 거지. 아, 피해 감소량을 봐야 돼? 오, 와, 피해 감소량. <laughs> 46,000 딜을 씹은 거죠? 피해 감소량을 더해야 이제 내가 받은 총 피해량인 거구나. 무슨 되게 수학 문제 같네. 사이온이 받은 총 피해량을 구하시오.